제가 지금 긴급하게 세력 소식 받아서 빠르게 엠블 코인 짚어드리겠습니다. 알트들이 한 번씩 대폭 상승할 에 엠블 아직 한 번도 안 올렸거든요. 지금 세력들이 한번 올린다고 계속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대로 정보 알고까지 못하면 만원이 백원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타점 제대로 못 잡으면 눈 깜빡였더니 내돈다 사라질 거예요. 오늘 보시는 가격 다음 주엔 절대 못볼 겁니다. 엠블 무조건 이번 일주일이 가장 중요한 시점일 거고요. 입수한 세력 계획에 따르면 지금부터 1 0 0원까지는더 찍고 훨씬 더간 다음에 다뺄 거라고 합니다. 이게 근데 한 번에 빼진 않고 오락가락하게 기회 한두 번줄 거예요. 지금도 보면 한번 이렇게 올렸잖아요. 뺄 때도 이럴 겁니다. 이제 그때만 잘 노리고 나가면 됩니다. 못 해도 200%에서 상승을 할 건데 엠블로 이제 3천만 원, 5천만 원은 그냥 가지고 갈수 있는 완전히 상승장이다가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수 있겠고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 알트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 그리고 지금이 딱그 타이밍이었다. 엠블에 물리신 분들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실 텐데 이런 알트들은 사실 눈치게임이 아닙니다. 철저한 정보력 싸움이에요. 지금 같은 때야말로 진짜 손실 다 복구를 하고 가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무조건 지금 아니면 탑도 없어요. 그런데 무턱대고 들어오기에는 약간 위험합니다. 이게 알트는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해야 해요. 괜히 코인 7년 했다 8년 했다 이런 사람들도 다 물려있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절대 힘들게 안 하고 쉽게 할 방법이 있는데, 굳이 손해보시면서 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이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자료들 공유 드릴 건데, 화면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4460-0694. 이 번호로 엠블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것 같은데 연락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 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 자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피썸둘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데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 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안 하겠습니다. 010446006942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